니 아무리 그래도 까미 아는 척도 안 한다. 이니 까미는 끄떡도 안 한다. 응? 니 혼자 지금 으릉하고 있다. 으릉으릉 으릉으릉. 응? 니 혼자 으릉으릉 하고 있다. 응? 까미야, 까미양, 까미양. 까미 아프다 연아. 까미 아프다. 니가 한 대만 쳐도 까미 어 아파서 들어 눕겠다. 살만 쪄갖고 이 똥돼지.
음, 잘 먹네. 수의사가
응.
고름이 밖으로 나오기 시작하면 엄청 심각한 거라 그러더니 얘 지금 씻기고 나서 하나도 안 나왔거든.
응. 원래 계속 나왔었어.
응.
응.
약을 먹고 와서 그런가는 모르겠는데 다행인 것 같다.
에용, 에용, 까미야. 음.